자, 오늘은 가성비로서는 따라올 수가 없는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가성비 에스유브이 큐엠식스를 준비했는데요. 이제는 경유차보다 에스유브이도 가솔린 모델을 더 찾는 추세가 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시점에 정말 가성비 좋고 병적 관리된 에스유브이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이천십팔 년식 르노의 큐엠식스 이 점 영 GDE RE 모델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교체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렌트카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뒤쪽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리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금방 아실 수 있을 정도로 차량 컨디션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미세 누유조차 없는 병적 관리 차량입니다. 차량 특징 설명해 드리면 호불호 없는 흰색 바지 색상에 엔진룸에는 스트럿 바와 보조 배터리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ambient light 시공과 기어 노브 아래쪽에는 정품 조그 셔틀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최상위 등급 옵션에 S링크 패키지가 추가된 옵션까지도 출중한 차량인데요. 팔 점 칠 인치 S링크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보스 사운드 스피커와 운전석 전동 시트, 앞좌석 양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와 하이패스 시스템, 십팔 인치 투톤 알로이 휠과 전자 파킹 공기청정 기능까지 옵션까지도 빠지지 않는 가성비로 똘똘 뭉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만 오천오백육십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